함수 gx가 저렇게 주어졌어요. 그리고 함수 fx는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한다랍니다. 항상 fx 보실 때 범위 보시고 식 보시는 거 항상 연습하셔야죠. 자, 0과 1 사이에서는 0과 1 사이에서는 fx 그래프가 gx랑 같답니다. 그럼 gx가 도대체 어떻게 생겨 처먹었느냐라는 건데, 보시면은 0과 1을 x절편으로 하면서 위로 볼록한 그래프다라는 거죠. 이렇게 그려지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요 점이 x가 얼마일 때야? 2분의 1일 때잖아. 그치? 그래서 2분의 1을 넣어보시면은 마이너스 4분의 3 플러스 2분의 3 니까 4분의 6 해서 4분의 3이 되죠.
4분의 3.
이렇게 그려집니다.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그려질 거냐는 건데 n부터 n 플러스 1까지. 근데 이렇게 적어 놓으면 니들 이거 딱 보자마자 쫄고 접었을 거 아니야. 그치? 그게 아니라 최소한 뭐 했어야 된다는 거야? 넣어는 봤어야 된다는 거야. 몇 개 좀 넣어보고 모르겠다 그럼 접어야지. 데니용, 정말 수능 때도 그냥 띡 보고 접을 거야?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? 수능 때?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지랄 발광을 하게 될 건데 발 동동동동 굴리면서. 자, 마이너스 2분의 1 g
마이너스 2분 G X 마이너스
x 마이너스 1입니다. 에다 1 넣은 거죠. 그러면 얘가 뭐냐? 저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킨 다음에 2분의 1을 곱했으니까 위아래로 줄였다는 얘기죠.
1만
그런 다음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니까 뒤집혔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지. 돼요? 이번에 2 넣으시면 4분의 1 g x 마이너스 2가 되죠. 그러니까 저 gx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몇 칸? 두 칸 옮긴 다음에 4분의 1을 곱했으니까 줄여드렸다는 거지. 그럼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아, 이렇게 그려지는 거구나 라는 거죠.
수렴한
그래놓고 문제에서 둘러싸인 넓이를 SN이라고 했을 때 그것의 극한을 구하여라. 그러니까 이거 넓이 구하라는 얘기죠. 그렇죠? 근데 이거 넓이랑 이거 넓이랑 어떨 거야? 다른데 어떨 거야? 절반이겠지. 왜? GX 적분한 거랑 GX 적분한 거랑 2분의 1 GX 적분한 거랑 절반이겠지. 그쵸? 그러니까 공비가 2분의 1이야. 그러니까 첫째 항만 찾으면 돼.
식을 바꾼 게 아니라 앞에 곱해지는 상수값만 바꿔놨기 때문에 얘는 똑같고 위아래만 줄였을 거란 말이야. 그러면은 상수 뽑아낸 거랑 같은 거기 때문에 넓이는 어떤 일정한 비를 띠죠.
좀 덜까지
그래서 요거 넓이 구하실 건데
공식.
공식 쓰는 거죠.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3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2분의 1인 거죠. 내가 공식을 쓸 수 있는 곳에는 공식을 자꾸 써줄 거예요. 근데 이제 공식을 쓰면서 니들이 공부해야 되는 거는 잘 들어. 공식을 내가 써줄 때 니들이 공부해야 되는 거는 아 맞아. 그 공식이 저렇게 쓰이는 거지가 아니야. 아 맞아. 공식이 원래 공식이 저거였었지가 아니야. 뭐를 보셔야 되냐면 아 저때 공식을 쓰는 거였구나 를 하셔야 돼. 공식은 수능 전날 외우셔도 돼요. 공식은 수능 전날에 외우셔도 돼요. 근데 그 전까지 반드시 뭘 해놓으셔야 되냐면 언제 그 공식을 쓰는지 아셔야 됩니다. 지금 이 공식을 안다고 하더라도 수능날 이 공식을 써먹을 수 있다는 보장이 없어요. 언제 써먹는지를 니들이 잘 모른단 말이야. 니들이 이 공식을 안 써먹는 이유는 이 공식을 못 외웠기 때문에 안 써먹는 게 아니라 이 공식을 써먹어야 될 타이밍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야. 그래서 내가 이걸 써줄 때마다 아 맞아 맞아 저때 공식을 쓸 수 있는 거였구나 를 공부하셔야 돼요. 꼭 알겠죠? 그래서 공비가 2분의 1이고 첫째 항이 2분의 1이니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